네, 안녕하세요. 제주입니다. 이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이맘때 이 제주 바다는 자리돔이 제철입니다. 이 제주에선 자리, 자돔 등으로 불리는데요. 이 손바닥만한 작은 크기 탓에 돔 가문의 막내라는 소문도 있지만요. 한번 맛보면 잊지 못할 그 감칠맛은 제주의 별미로 손꼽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함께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좀 쫄깃쫄깃하다.
단단.
약간 단단하다.
아.
자리 많이 뜨면 보람이지. 네, 행복이고.
제주 바다를 출렁이게 하는 맛있는 소식, 크기는 작아도 묵직한 손맛을 보여주는 그 이름. 바로 자리돔 등장이요. 부지런한 어부만이 자리돔을 잡을 수 있다죠. 모두가 잠든 캄캄한 새벽에 바다로 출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아주 밝지만 지금 시간이 3시가 안 된 2시 46분입니다. 이 새벽에 제가 여기 왜 왔을까요?
많이 부었죠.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선장님. 아니, 지금 3시도 안 됐는데 이렇게 빨리 나간 이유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그렇죠. 그 장소에 자리가 있기 때문에 빨리 나는 거죠.
지금 급하신 거죠? 아, 그럼 빨리 가볼까요?
예, 예. 예.
자리돔을 잡을 때 중요한 건 첫째도 둘째도 자리. 자리돔이 많이 나는 곳을 먼저 차지한 것만으로 그날 조업은 성공적이라 할 수 있는데요.
지금 항구에서 어느 정도 나가는 거예요? 몇 분 정도 나가요?
여기서 한 15분에서 20분.
근데 이렇게 빨리 나가는 거 15분밖에 안 가는데?
자리는 정착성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만 나와요. 그러니까 자리 도미는 거예요.
아, 그 자리에만 있어서 자리도.
예, 그렇죠.
마라도와 가파도 사이 어둠 속에서 띄엄띄엄 자리 잡은 배들이 모두 자리배들이랍니다.
저희 지금 이제 시동이 꺼졌는데 도착한 건가요?
예, 그냥 앉아서 노세요.
예?
<laughs> 박을 때까지.
아, 잠도 안 자고 새벽 일찍 왔는데 여기 배에서 놀라고요?
예.
동틀 때까지 다른 분들은 뭐 하시나 봤더니 손낚시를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도전해봤습니다. 사실 큰 기대를 안 했는데 넣자마자 입질이 왔습니다.
와!
올리고 올리고
여러분 오늘 느낌이 좋습니다. 자, 오늘 아주 물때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리도 기대해 주세요.
큼직한 우럭으로 바다문도 열었겠다. 이제 자리돔 때를 맞이할 시간. 날이 밝아오자 배가 분주해집니다. 자리돔잡이는 총 3척의 배가 손발을 맞춰 움직여야 하는데요. 먼저 본선에 실어온 부속선 2척을 내려 넓게 삼각대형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물을 바닥까지 15m 정도 쭉 내려 준비했다가 자리돔이 안에 들어왔다 싶으면 잽싸게 이 그물을 올려서 잡는 방식이죠. 초조한 기다림의 시간, 모두들 선장님의 신호를 기다리는데요.
여기 껐다!
어제라!
선장님의 말 한마디에 선원 모두가 한 몸이 되어 그물을 잡아당깁니다. 이 암초지대에 그물을 펼치는 만큼 그물이 찢길 위험도 커서 조심조심 올려야 하는데요. 역시 우리 가해하늘 아나운서 눈썰미가 좋아요. 네, 이 기계가 발달했어도 이 자리돔 조업만큼은 대부분 수작업입니다. 이 사방 20여 미터나 되는 큰 그물인데다가 물과 자리돔 무게까지 더하면 무려 1톤 정도 되기 때문에 이 기계로는 어림도 없다고 해요. 네. 드디어 모습을 보이는 자리돔.
아!
그물이 묵직한데요. 자리돔대가 그물 안에 정확히 들어왔습니다.
마른데? 와! 야!
네, 자리밭이라 불리는 황금 어장답게 한가득 올라오는 자리돔. 이곳 마라도 바다는 물살이 세서 다른 지역 자리돔보다 더 크고 살이 쫄깃하기로 유명합니다. 맞습니다. 게다가 갓 잡은 자리돔 특징, 꼬리 쪽에 하얀 반점이 선명할수록 싱싱하다는데 이제 맛을 봐야죠. 자리돔을 손질할 때 한 가지 주의할 게 있습니다.
이거 알까지 이거 날카로워요 이게.
알까시.
이거 빼고 하면 돼.
통통하고 커요, 애들이.
예.
원래 이렇게 큰 거예요? 네.
장소마다 틀려요. 큰 데 있고 작은 데, 여기는 장소가 큰 데예요.
그럼 작은 자리하고 큰 자리하고 좀 먹는 차이가 있을까요?
큰 거는 구이용이고, 예, 작은 거는 횟감용.
네. 아.
작은 자리돔은 뼈째 썰어 준비합니다. 제가 평소에도 좋아하는 음식인데요.
진짜 부드럽고 맛좋다.
새벽잠 못 자가며 잡은 보람이 있더라고요. 여기에 선원들의 단골 메뉴이자 갖은 채소를 썰어 넣은 별미 중에 별미! 네, 된장으로 맛을 낸 자리물회도 뚝딱 완성입니다. 예부터 제주 사람들이 많이 먹어온 음식들인데요. 크기가 작고 야들야들한 것은 바로 이 회로. 살집이 두툼한 큰 것은 구이로, 또 작거나 중간 크기의 자리돔은 젓갈을 담궈 먹곤 했습니다. 이제야 맘 편히 앉아 첫 끼를 먹는 선원들, 상당수는 10년 이상 함께 호흡을 맞춰온 사이입니다. 매일 또 바다로 함께 나갈 동료들인 거죠.
근데 이렇게 힘들어도 계속 바다에 나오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지. 그래도 내일을 기대해서 기대를 하는 거지. 내일도 되겠다 하는 그 기대를.
선장님에게 바다란?
뭐 나의 삶이지.
그럼 자리란?
내 돈이고 내 행복이고 맛이고.
<laughs> 너무 맛있어요.
모슬포 어민들에게 자리돔은 자부심 그 자체인 듯합니다. 그리고 이 계절 제주에서 최고의 인기 생선답게 갓 잡은 자리돔은 부두에서 바로바로 팔려나가는데요. 아, 그런데 이 옆에 분, 이분은 누구신가요?
더 준 거예요, 이거는 배.
아니, 아까부터 구경만 하시고 왜 사질 않으세요? 좀 사가세요, 자리.
그걸 싹 우리가 실고 가서 동문시장, 마트, 우리는 이제 상인이지.
네. 네.
도매.
아, 제주시 멀잖아요.
예.
굳이 모슬포까지 오신 이유가 있나요?
네. 모슬포 자리하면 이거잖아요.
왜요?
마라도짜리 살아있는 자리, 육질이 쫄깃쫄깃하다, 단단하다.
아, 작지만 맛이 꽉 찬 모슬포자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맛있어요.
지금까지 제주였습니다.